백진우 에이아이 교육연구소 데이터 활용 여행지 추천 프로그램 만들기.
자, 엔트리로 들어갈게요. 엔트리. 어, 선생님이 어제 중학교 갔었는데 있잖아. 중학생 애들도 엔트리 한대.
뭐?
그러니까 선생님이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가 더 잘하는 것 같아. 자, 우리 마이 페, 나의 학급에 가면 선생님 하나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자, 지금 같이 한번 볼게요. 어, 선생님이 자, 데이터를 활용해서 여행지를 추천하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만들었거든요. 어.
누가?
요거 봤니? 우리 학교 폭력 봤나? 봤어?
안 봤어요.
안 봤어?
아, 봤어요, 봤어요.
봤어? 어, 자, 요거부터. 자, 데이터를 활용해가지고 우리가 여행지를 추천해주는 프로그램 한번 만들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선생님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데이터를 활용해서 여행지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신기해.
자, 데이터가 나오죠?
사월은 미세먼지가 수치가 낮아서 여행하기 좋은 지역은?
자, 데이터, 아까 사진 잠깐 떴다가 잠깐 사라졌잖아. 근데 이거는 어, 선생님이 확인하려고, 원래 난 그래도 데이, 그래프를 십 초는 보여줘야 되는데 선생님이 확인하려고 일 초로 바꿔놨어. 어, 자, 그래서 아까 그래프를 보고 사월에 미세먼지 수치가 가장 낮아서 여행하기 좋은 지역은 그래프에 그려져 있거든. 근데 확인하면 어딜까? 경기도를 쳐볼까?
틀렸어.
음.
북한? 아니, 아, 북한? 야!
자, 한번 코드를 한번 볼게요.
북한 어떻게 가?
자, 어, 인공지능 말하기는 다 나올 줄 알고 맞지? 자, 요거를 넣습니다. 테이블. 이거 넣는 거 해봤었니? 데이터 테이블 해봤지?
네.
그 다음 선생님 일 초인데 일 초는 너무 짧지? 한 오 초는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저요.
한번 보여주고 닫는 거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대답 퀴즈 내겠죠? 어, 근데 여, 여러분 요, 요게 중요합니다. 정답 번호의 일만큼 더하기. 이게 뭐냐면 이제 우리가 변수는 했지. 변수가 뭐라고 했니?
어, 그거 담아놓은
어, 정보를 담아놓을 수 있는 바구니인데 리스트라는 게 있어.
아니.
리스트. 리스트는 목록이라는 말이거든. 우리가 어, 땡땡 리스트 이렇게 딱딱딱 있는 거 있잖아.
네.
우리 반 리스트 하면 일 번 누구, 이 번 누구 이런 것처럼 순서가 있는 건데 그걸 오늘 가르쳐 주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이렇게 있는 거를 해가지고 어렵잖아요.
네.
이거, 이거 퀴즈 맞추면 하는 거 이거 했지?
네.
그래서 요것만 오늘 리스트를 만드는 것만 가르쳐 주겠습니다.
리스트요?
자, 한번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엔트리 들어가고요. 자, 만들기, 작품 만들기 들어갈게요. 자, 배경하고, 음, 배경하고 한번 갖고 와보세요. 배경을 선생님 뭐로 할까?
어, 되게
여행이니까 뭐 무인도도 괜찮을 것 같긴 하죠. 좀 이상하고.
어, 계곡, 계곡.
여행이니까 어디가 좋을까?
골짜기 어때요?
골짜기? 뭐 골짜기도 괜찮고 휴양섬도 괜찮고
해변 갈래, 나. 천국도 있다, 천국. 나 중국은 괜찮다.
나 해바라기
여기 있다.
나 거대 폭포.
거기?
대단한데?
여기 호수 있다, 호수.
바다. 나는 바다를 선택하겠습니다. 어.
아, 나, 어, 나 이거 해.
자, 엔트리는 재미없으니까.
나 앵박하고.
자,
무행보가 뭐야? 무행보.
어? <clears throat> 나 서핑하는 엔트리. 선생님 엔트리 잘 안 쓰는데 오늘은 서핑하는 엔트리 써줘야지. 야호. 그 다음에 제목 걸어주세요. 제목은 데이터 활용 여행지 추천 프로그램입니다.
에?
데이터 활용 여행지 추천 프로그램.
데이터 여행지였어요.
데이터 활용 여행지 추천.
가르쳐도 되죠?
어, 비슷하게 적으면 됩니다. 똑같이 쓸 필요 없어요.
여행지 추천?
자, 요거를 하고, 음,
추천. 됐나?
저 여행지 추천 뭐예요?
프로그램. 자, 이렇게 추가해보고, 아, 흰색이 눈에 잘 안 들어오니까, 어, 색깔을 좀 바꿔보고 보면, 글상자. 자, 색깔을, 어떤 색깔이 좋을까?
데이터 여행지 추천.
빨간색 하면 진짜 예쁘겠다.
노란색? 노란색이 잘 보려나?
어, 우와, 우와, 어, 이 색 예쁘다.
핑크.
어, 핑크.
남자는 핑크지.
아,
선생님은 핑크! 핫핑크! 아, 잘 안 보인다.
아, 핑크.
연핑크가 잘 보이네. 연핑크!
연핑크.
선생님 연핑크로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제목도 바꿔주세요.
남자로.
제목도 선생님 이렇게 바꿀 겁니다. 그래서 일단 저장을 한번 눌러줄게요. 저장.
네.
아, 근데 뒤에 배가 잘 보였으면 좋겠어서 선생님 얘는 좀 줄여주겠습니다. 여기 배가 선생님은 보여주려고 배경을 잘 생각해서.
이,
자, 그러면은 엔트리를 선택하고요. 자, 시작하기를 클릭했을 때,
잠깐만요.
시작하기를 클릭했을 때,
잠깐만, 인공지능에서 말, 말 불러요.
나는 나의 도전이.
하이더니,
자, 그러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자기소개 해주지?
네.
어, 자, 엔트리 인공지능 블록 갖고 와가지고 자기소개 해주세요. 뭐 이게 뭐 할 건지. 그래서 선생님은 데이터 활용 프로그램입니다 라고 할 거예요. 어, 선생님은 어, 디지털 시민교육이라고 일단 소개할 겁니다. 디지털 시민교육입니다 라고 하고, 디지털 시민교육, 어, 데이터, 데이터 활용 여행지 추천 프로그램 에이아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입니다 라고 하고, 조금 말이 기니까 한 삼 초 정도 하고, 말이 좀 느릴 것 같으니까 말을 좀 빠르게 해줄게요. 아, 이거 음높이네. 빠르게 하고 음높이는 높게, 신나니까. 그 다음 엔트리는 어, 여행이니까 친절한 목소리 한번 해보자.
디지털 시민교육 데이터 활용 여행지 추천 에이아이 프로그램입니다.
음, 말풍선이 나오나?
디지털 시민교육 데이터 활용 여행지 추천 에이아이 프로그램입니다.
오케이. 어, 자, 이렇게 얘를 조금 더 낮춰야겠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한 여기다가 사이사이에 우리가 보통 영 점 오 초 정도 기다리기를 해줘야 되죠.
네.
자, 됐을까요?
데이터 좀 기네. 어, 어, 이,
됐을까요?
네.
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어, 오브젝트로 버튼을 하나 갖고 와볼게요.
버튼이요?
버튼을 하나 이제 갖고 와보겠습니다.
인터페이스.
버튼?
어, 인터페이스에 가서
이거에 재미없어.
선생님이 했던 거랑 조금 다르게 하겠습니다.
버튼?
어,
물건에 들어가 있는 거.
세 개지.
음,
어? 세 개지. 나 큰 별 사랑해.
버튼 사진.
버튼은 뭐 갖고 올까?
그럼 난 큰 별 노랑 할까?
어, 버튼.
야, 테트리스.
자기가 마음에 드는 버튼을 갖고 오세요.
야, 테트리스도 있어요.
음, 자기 아무, 아무것도 해도 돼. 어.
그러니까 팩맨이랑 테트리스.
어디?
여기 테트리스.
똑같아.
아니요, 다른 거 갖고 와도 돼요.
다른 거 가져도 돼요?
어,
테트리스. 팩맨 게임.
물건에 버튼이 어?
물건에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걸 고르면 됩니다.
나는 엔트리 도전.
나 결과 확인 버튼.
난 도, 조준 표시. 조준 표시 할래.
나 사람 갖고 와도
사람 갖고 와도 돼요.
너 뭐?
여행하고 관련된 게 뭐가 있을까?
제발 여행. 나 결과 할래.
나도 나 이럴 때 눈이 필요하니까.
어? 나 그냥 별같이 생긴 거야.
나는 엔트리 분조.
바, 반짝이는 별처럼.
어, 나도 별이야, 반짝이는.
아, 난 크게 살아.
나는 붉은 표시.
나도 이거 왜 갖고 와야 돼?
무슨 그 별이 있나? 아, 킥보드.
난 왜 그거 확인해야 돼.
네, 이거 음성으로 할까?
선생님은 여행이니까 어,
어, 계란 후라이 맛있.
비행기요?
자동차가 왠지 여행하고 관련된 어,
자동차.
카니발 어때요? 카니발.
여행, 어, K, 선생님은 케이티엑스 보겠습니다.
어, 나, 나, 뭐지?
케이티엑스가 있다. 케이티엑스.
나 이거 할래.
부산에 갈게요, 부산에. 근데 바다에 갑자기 케이티 있어요.
<laughs> 그래, 조금 이상하다 맞지?
근데 비행기 할게요.
케이티엑스 좀 이상하니까 배 갖고 와야겠다. 배가 낫겠다. 아, 선생님은 배를 갖고 오겠습니다. 여행이니까 여객선 갖고 오겠습니다.
어, 나 여객선 하려고 했는데.
어, 자기 하고 싶은 거 해요.
나 여객선 갖고 왔어.
자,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여객선을 눌러봐라고 할게요. 어, 자기 처음에 했던 거에다가 대사를 넣어야 돼요. 어, 여객선을 클릭해 보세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여객선.
잠깐만요.
응.
클릭해 보세요.
네. 네. 보세요.
갑자기 소리가 안 들려요.
없네.
자, 됐나요?
아직이요. 아, 이게 어떻게.
있어요.
자, 이제 여객선을 클릭해 보세요. 자, 우리가 항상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였는데 얘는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갖고 오세요.
오브,
이 배에다가 지금 우리가 코드를 싣는 겁니다. 선생님 잘못했다. 배경이 아니고 선생님 배경했어. 배경 아니고. 자, 배에다가 자기가 새로 선택한 거에다가 이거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라고 하세요.
오브젝트를 클릭.
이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자, 우리가 이제 데이터 분석 가져가고요.
네?
테이블 불러오기 하세요. 그 다음 테이블 추가하기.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어, 자, 월 평균 미세먼지 농도가 있습니다.
어디 있어요?
네, 거기 어떻게 들어가셨어요?
자, 다시.
마우스로 클릭했을 때.
자, 데이터 분석 있고요. 테이블 불러오기가 있고요. 테이블 추가하기 누르고 찾아보면 어, 여기 모르겠으면 여기 쳐보세요.
와,
월 평균 미세먼지 농도.
여기 미세, 미세먼지, 어, 요거 클릭해가지고 추가합니다.
평균
그러면, 어, 그러면 이렇게 뜹니다.
빨리 미세먼지 농도가 맞죠?
정보가 뜹니다. 데이터가 떠요.
그래서
월, 월 평균 미세먼지.
네, 월 평균 미세먼지 농도.
저 어떻게 들어가요?
그다음 추가기예요.
추가로 적용하기요?
어, 추가하기. 아니. 자, 선생님이 데이터 전처리라고 알려줬네. 데이터 전처리.
아, 그거 알려줘서 안 들었네.
데이터가 지금 보면 있잖아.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데이터가 많이 있어. 근데 우리가 이 데이터를 다 써도 좋지만 필요 없는 데이터는 우리가 정리를 해줄 거거든. 그걸 우리가 처리를 해줄 거야. 근데 우리가 데이터를 지금 쓰기 전에 미리 해주는 거지. 우리가 프로그램 돌리기 전에. 그걸 바로 데이터 전처리라고 합니다. 뭐라고?
데이터 저장.
네,
전처리. 좀 어려운 말인데 데이터 전처리라고 해요. 이게 인공지능 용어예요. 알겠니? 데이터 전처리. 그래서 자, 여기서 우리는 이천십 년 거, 이천이십일 년도 거만 써줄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 년도부터 데이터를 다 지워줄 거예요. 이렇게 행삭제, 행삭제하면 됩니다. 자, 행삭제를 해보세요. 안 되니 너네?
저 안 돼요.
아, 너네는 그럼 그냥 쓰겠습니다. 알겠니?
선생님 근데 어떻게 들어가요?
그럼 적용하기 눌러요?
어, 그냥 적용하기 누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도 여러분하고 똑같이 일단 하겠습니다. 선생님 다 지우고 있잖아. 이천이십일 년도 거만 남겼거든? 근데 이렇게 하면 정보가 되게 많이 나와. 그래서 일단 적용하기 누를게요. 하는 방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 테이블 이렇게 파란색이 많이 뜹니다. 이렇게 많이 뜨죠?
됐을까요?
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 데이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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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에, 밑에 보면 차트창 열 개가 있거든?
됐다.
어, 잠깐만. 선생님 미안한데 다시 데이, 테이블 불러오기로 들어갈게요. 여기 이렇게 뜨지?
네.
그러면 테이블이 있고 차트가 있고 정보가 있어요. 이거 한번 눌러보세요.
아무것도 없다.
어.
어, 자, 어, 정보는 있다.
자, 정보 있죠? 자, 차트 가볼게요. 차트에서 더하기 눌러보겠습니다.
어.
자, 그래서 우리가 보기 좋게 하려고 선 그래프를 갖고 올게요. 선 라인 그래프.
음.
음, 됐을까요?
네.
자, 가로에는 우리가 시간, 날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연월이라고 할게요. 연월.
연월.
연월. 그 다음에 여기 계열은 뭘 할 거냐면, 어, 모두를 한 다음에 연도랑 월을 체크 해제해주세요. 전국도, 아, 전국 놔두자, 그냥.
근데 연도랑 월만
월만 해제해주세요. 모두를 선택한 다음에.
월이랑 연도요?
어.
네, 저 저거 안 뜨는데 어떻게 해요?
성범이야, 테이, 테이블 추가하기를 안 해서 그래.
연도랑 월만 뜨는 어, 연도랑 월.
연도랑 월 그냥 삭제하고
자, 그런 다음에 짠! 이렇게 딱 해보세요. 그러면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짠, 짠, 이상한 저 자르면 어떻게 해요?
근데 엄청 많이 그려지지. 그냥 옆에 클릭하세요. 다른 데.
아, 잠깐. 됐지?
자, 그러면, 자, 지금 이제 여러분이 좀 이게 데이터가, 아, 너무 많은 데이터가 있어. 그래서 아까 요만큼의 데이터를 지워주는 걸 뭐라고? 데이터 전처리.
진짜.
자, 그러면은 데이터를 지워줬다면 요거 정도만 남을 겁니다. 그러면 그래프를 더 보기 편하겠지. 자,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정도만 볼게요. 여기 끝에 가면, 야, 이게 여기 보면 이제 미세먼지 수치가 높은 게 좋을까, 낮은 게 좋을까?
다시
그리고 여기 밑에를 보면, 어, 제주도가 좋고, 전라남도가 좋고, 부산광역시가 좋고, 서울광역시가 좋습니다.
어, 보이네. 아, 물론 다 나와.
근데 이거를 선생님처럼 다 지워주면 데이터가 이게 자세히 보여.
아,
우리 사회책에 있었던 것처럼. 알겠니? 그냥 일단 이렇게 하고 넘어갈게요. 자, 적용하기.
네, 적용하기.
자, 그러면 일단 오브젝트를 클릭하면 얘 차트창을 보여주는 걸로 할게요. 여기 있어요. 밑에서 한 세 번째 쯤에 있습니다. 어.
아, 됐다.
찾아서
선생님, <clears throat> 저 이거 가로축 이거 어떻게 해요?
네. 자, 그 다음에 테이, 우리가 얘를 오 초만 보여주겠습니다. 그래서 오 초 정도만 보여주고 데이터 테이블 창을 닫겠습니다. 십 초는 길어. 그래서 한 오 초만 해주세요.
오 초 하고 닫아요. 됐어요.
자, 됐나요?
네. 오, 진짜 중요해.
자, 그럼 우리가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해서 한번 데이터 테이블이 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디지털 시민교육 데이터 활용 여행지 추천 에이아이 프로그램입니다. 여객선을 클릭해보세요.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데이터가 테이블이 뜨죠?
짠, 이거?
데이터가 뜹니다. 여기까지 됐죠?
네.
자, 그러면, 자, 또 이제 말풍선 이거 인공지능 말하기 갖고 와서요. 어, 어떤 대사를 해주면 되겠니? 사월에 이제 지금 우리가 데이터가 너무 많이 뜨지만 아까 데이터 전처리를 했다면 우리가 보통 봄에 여행 많이 가잖아, 맞지? 봄 그 연휴 때. 그래서 사월에 사월 연휴에 뭐 사월 우리가 뭐니 뭐 봄방학이었나? 사월 징검다리 뭐 그런 연휴가 있거든. 사월에 미세먼지 사월에 미세먼지 수치가 낮아서 여행하기 좋은 지역은 이렇게 읽어주고요.
사월.
자, 요거 말풍선은 요거를 대신할 거를 선생님이 뭐다? 퀴즈 낼 때 원래 뭐 쓰지? 자료에 가면 묻고 대답 기다리기 기억나니?
근데 근데 이거 그 파란색 이런 걸로.
어, 아.
어?
그 여기 그 사람이 그, 그 여기 써야 돼요.
근데 여기 하면은 데이터를 지금 테이블 보여주고 난 뒤에 오 초를 또 얘가 기다렸다가 해야 되는데 그냥 선생님 여기다 넣으려고. 어.
일단 아이고.
자, 배에 넣어도 되고요. 이거를 하랑이 말처럼 요거를 얘한테도 됩니다. 근데 얘한테 넣으려면 아까 데이터 테이블 한 오 초 보여주지. 그리고 클릭한 시간이 있을 거야. 그래서 한 칠, 팔 초는 기다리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얘한테 넣어줘도 되고 얘한테 넣어줘도 되는 건데 하랑이처럼 얘한테 넣어줘도 됩니다.
싫다.
근데 원래 얘가 소개했으니까 하랑이처럼 하는 게 사실 더 자연스럽습니다.
다 했어요.
자, 그러면 얘가 묻고 대답을 기다릴 겁니다.
어.
음.
아, 여객선에다가 해도 되죠?
음. <clears throat> 여객선 해도 돼요.
네.
근데 이제 여객선에서 말풍선이 나오겠지?
어, 기분 이상한 것 같아.
<laughs>
됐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처음으로 여기 리스트 만들기 보입니까?
네.
변수 만들기도 있었고 리스트 만들기도 있었는데 일단 우리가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변수 만들기에서 정답 번호라고 하겠습니다. 정답 번호. 정답 번호라고 변수를 하나, 변수 추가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어, 변수가 하나 생기고요. 그 다음 리스트 클릭 한번 해보세요.
응. 리스트.
자, 리스트 추가하기 한번 눌러보세요.
추가.
잠시만요. 이거 변수 추가하기 버튼 눌러봐요.
어?
어. 응, 추가.
어, 변수 추가하기 누르세요. 그럼 변수가 하나 생기고요. 그 다음 리스트 추가하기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 리스트 이름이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어, 리스트를 뭐라고 쓸 거냐 하면 아까 우리가 뭐 있었냐면 리스트가 정답 중에 아까 경기도 했을 때 틀렸지.
네.
근데 우리가 처음에 아까 미세먼지 수치가 제일 낮았던 데이터 중에서는 전라남도였습니다. 전라남도 적으세요.
전라남도?
음. 자, 리스트 추가 누르세요.
전라남도.
어, 그럼 이렇게 리스트가 뜹니다.
너무 술주 아니야?
응.
자, 이렇게 리스트가 떠요. 대답도 뜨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또 여기 리스트, 리스트 항목 수는 세 개를 고르겠습니다. 세 개.
오이씨.
아, 선생님 잘못했다. 여기다가 리스트 제목은, 음, 리스트 제목은, 아, 선생님 착각했다.
전라남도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선생님 착각했다. 어, 여기다가 정답 번호라고 할게요. 정답 번호. 이게 정답 번호예요.
뭐야? 리스트가 정답 번호라고.
어, 리스트가 정답 번호고 여기 밑에다가 쓰는 겁니다. 리스트 기본값에다가 어, 전라남도. 그리고 낮았던 데가 어디냐면 광주 광역시가 낮았어요. 광주, 광주 여기 밑에.
그럼 어디였어요? 전라남도.
이게 전라남도.
광역시. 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적고 있습니다. 어, 여기다가 선생님 적고 있어.
절.
전라남도. 이건 광주광역시.
그 다음에
네.
근데 전라남도 그다음
음, 뭐 적지? 강원도 적을게. 강원도.
왜 첫 번째가 전라남도요?
경기도 써도 돼요?
어, 일, 일 등이 전라남도가 제일 낮았어.
주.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리스트에 목록을 지금 세 개만 적을게요. 어.
왜 전라남도 다음은?
강, 강.
미세먼지 수치가 제일 낮았던 곳이 전라남도입니다.
오케이, 됐어요.
됐나요? 어, 이렇게 해보고 일단은 어려운 거니까 틀려도 괜찮아요. 자, 변수에다가 아까 변수를 이름을 고치겠습니다. 정답 번호가 아니라 정답이라고 할게요. 정답.
어, 어떡해.
음.
정답이요?
아, 정답 번호. 아, 선생님 왜 이렇게 헷갈리지?
변수 추가하기
에.
정, 정, 정답?
변수가 그럼 리스트요?
어, 여기도 정답 번호라고 그냥 적어놓을게요.
아.
어. 자, 헷갈리지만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작동하는지.
그냥 변수에다가 기본값이에요?
어, 그렇게 한번 할게요.
그냥 변수 기본값
정답에
그래서 기본값이 뭐예요? 기본값이?
어, 기본값은 영입니다.
값.
영.
야, 오케이.
영으로 할게요.
영어.
어.
어, 잘못했어?
이제 블로그로 들어가요.
어, 선생님 잠깐 착각했다. 자, 리스트 한번 가볼게요. 리스트에 여기 보면 정답 번호 있죠? 이게 그냥 정답으로 할게요. 정답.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정답이 보이지?
잠깐만요. 어, 잘못
정답이 보이지? 이렇게. 여기 보이잖아. 이걸 가려줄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 보면 눈을 뜨고 있어. 여기 눈 뜨고 있지? 여기 눈 뜨고 있잖아. 얘를 클릭해주면 눈을 감으면 안 보여.
눈 감아요?
어. 자, 감는 걸로 할게요.
선생님, 그럼 정답을 어떻게 바꿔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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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글씨 클릭해서 여기 바꾸면 됩니다. 여기. 클릭해서.
정답 번호로. 정답으로요?
음.
왜 어떻게?
자, 그러면 조금 어렵지만 오늘 조금 그냥 따라 해볼게요. 좀 어려운데.
아, 뭐 틀려도 괜찮아.
자, 어, 못해도 괜찮아.
네, 잠깐만요, 저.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에 우리가 원래 대답 묻고 대답하기밖에 없었는데 많이 떠. 맞지?
네.
어, 아까 우리가, 어, 정답 번호, 정답 번호에다가 그게 영이 기본값이었지.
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정답 번호에 일만큼 더하기를 하겠습니다.
음?
일만, 일만큼 더하기. 영이었으니까 일을 더해주는 거야. 알겠니?
잠깐만요, 저거 한
왜 나 왜 나?
아까 영이었기 때문에 일을 더해주면 일이 아까 전라남도였거든? 걔로 정답을 알려준다는 거야.
그럼 정답 번호가 십이 아니면 이십인지 뭐지?
숫자를 바꿔야 됩니다.
아,
어, 숫자를 일로, 일만큼 더하기로 바꾸세요.
네, 정답에
정답 번호에 이렇게.
저 정답을
지금 선생님이 좀 헷갈릴 수 있는데 한번 해보고 안 되면 고칠게요. 안 되면 고치면 되니까, 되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만일 맞다면 아니다면 갖고 오세요. 정답 맞을 때랑 아닐 때랑.
많이,
자, 그래서 맞을 때랑 아닐 때랑 요거 말 넣어주세요.
네.
소리랑 뭐 방구 소리 묵 있지? 자, 그래서 맞을 때는 정답입니다.
아니,
그 다음에 아닐 때는 오답입니다. 틀렸어.
다시 해요.
틀렸어. 이렇게. 그 다음에 소리도 넣어줄 수 있죠. 소리는 어, 이거 다 할 수 있는 거잖아.
네, 찬성이요.
박수.
왜?
정답 일 번. 네, 자기
삼에다가 정답입니다지.
정답 일 번 어디 있어? 정답 번호?
그 다음에 틀릴 때는 방구 소리. 방귀 소리.
소리를 바꾸어서
<laughs> 귀엽다.
박수.
그래서 틀릴 때는 방구 소리를
네, 정답 번호 일 번 번호가.
어, 보라색에 찾아보면 있어요. 묻고 대답하기 기다리기 있는데 이제 자료에 어, 있습니다. 여기 자료에 가면 원래 요것만 떴는데 많이 떠. 여기 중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자, 이제 다 했어.
잠깐만요.
이제 다 했습니다. 두 개만 넣으면 돼요.
왜? 너무 전에?
네, 잠깐만요.
아니.
자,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요거 하고 이제 흑연 보러 갈게요.
어, 사십일 명.
자, 우리가 이게 그러면은 맞을 때랑 아닐 때랑 조건을 넣어야 되지. 그럼 판단 가서 같다 하면
선생님 잠깐만 섞여서.
같다 하면 같다.
그러면
뭐가? 우리가 이제 대답 넣을 거잖아, 맞지?
응.
대답이 음, 자, 우리가 아까 리스트니까 리스트였죠?
대답이
몇 번째 항목이에요. 몇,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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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의 항목 항목 여기 정답의 항목을 갖고 왔어요.
정답이 네, 갖고 왔어요.
어, 대답이 정답의 항목인데 어,
일 정답의 일 번째 항목.
정답 번호 값이 있습니다. 정답 번호 값.
아, 저 파란색 어디 있는?
정답 번호 값이 있어요.
일에다 넣어야 돼요?
어, 일에다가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요게 좀 어려워. 우리가 오늘 선생님이 요거를 가르쳐주고 싶었어.
저, 저 파란색이 안 보여요.
요거 요거 요 부분. 어.
번호값이 어디 있어?
자, 되는 사람은 일단 할게요.
네.
저기 자유라 여기 찾아보면 있습니다.
네, 저기가 그쪽에 없어요.
없어?
자유가 있어.
야, 정답번호값 나한테 있는데 나 저 파란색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자, 그러면 요렇게 해서 되는지를 일단 보고 이제 요거는 어렵기 때문에 못해도 괜찮아. 다음에 또 가르, 가르쳐줄게.
아, 다 있어.
자, 선생님 그럼 한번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길었는데 여러분 오늘 어려운 게 했어요.
디지털 시민교육 데이터 활용 여행지 추천 에이아이 프로그램입니다. 여객선을 클릭해보세요.
자, 여기서 클릭하고 데이터를 보여주죠.
오.
사월에 미세먼지 수치가 낮아서 여행하기 좋은 지역은
자, 그러면 이제 전라남도를 쳐볼게요. 전라남도.
정답입니다.
어, 이렇게 나오죠. 자, 요거 선생님이 올려놓을 테니까, 우리 반 학급에 올려놓을 테니까 이거 한번 보고 따라 한번 해보세요. 자, 이거 어렵기 때문에 선생님이 다음에 한번 더 해주겠습니다. 자, 학급에 선생님이 올려놓을게요.
어, 됐어요.
어, 됐어? 어, 됐네. 어려운 거 했네.
나도 되긴 한데.
자, 선생님 작품 공개 해놓을게요.
왜 저희도 작품을 해요?
네, 하세요.
선생님, 이 판단에서 이거 여섯 개 중에 몰라요? 안 몰라요?
어, 선생님 거 보고 와서 선생님 올려놨어요, 여기.
왜 안?
선생님 거 코드 보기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거 코드 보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따라 한번 해보세요.
나 완전 잘했어.
자, 이거 되게 어려운 건데, 이거 중학교보다 수준 높은 거예요. 알겠니? 여러분이 중학교보다 더 잘하는 겁니다. 알겠니? 자, 이제 우리 준비해서 내려가겠습니다.